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삭의 샘 김이삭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샘이 여러분들 안에서도 솟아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21장 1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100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아멘. 역대상에서 21장에서는 인구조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인구조사, 지금도 센서스 조사 해가지고 몇 년마다 저희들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서는 이 인구조사를 굉장히 심각한 범죄 행위로 여기고 있습니다. 인구조사가 범죄 행위인가요? 그러면 우리 한국에서 몇 년마다 하는 그러한 센서스 조사 다 이 성경적인 죄인가요? 아니지요. 그거하고는 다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인구조사가 심각한 범죄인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자, 하여간에 이 인구조사로 인해 가지고 결과는 이런 겁니다. 이 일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다윗에게 세 가지 선택을 주시지요. 너 3일 동안 고생할래? 아니면 3개월 동안 고생할래? 아니면 3년 동안 고생할래? 라고 하는 이러한 선택을 주십니다. 다윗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너무 오랫동안 과거에 도망 다녔어요. 그거를 또 반복하기 싫어요. 그래서 3일을 고릅니다. 이게 전염병이었어요. 3일간의 전염병. 이 일로 인해서 아주 수많은 백성들이 결국은 죽게 됩니다. 시작은 인구조사였는데 이 결과는 아주 심각한 결과를 불러오지요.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 하면은 다윗이 했던 이 인구조사라는 거는 단지 숫자만 세는 게 아니었어요. 여긴 뭐가 있느냐? 하나님의 힘이 아니라 내 힘, 내 국방력, 내 군사라고 하는 나라고 하는 강조점이 있는 거예요. 교만함이죠. 이 안에 교만함이 있었고 또 비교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죠. 다른 나라와 비교해서 내 힘이 어떤가 라고 하는 것을 비교하는 것. 여러분, 우리 죄라고 하는 것 중에는요, 이 비교도 위험한 겁니다. 종종 우리는 자꾸 비교를 합니다. 남들이 나보다 더 잘 되는 것 같고 나는 못난 사람 같고 또는 잘 될 때는 나는 더 뛰어난 것 같고, 이러한 비교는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절대적 가치가 아니라 인간끼리 비교해서 생겨나는 그러한 가치예요. 그래서 죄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함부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를 다른 사람의 자녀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배우자를 다른 사람의 배우자와 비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자신의 인생을 그리고 직장을, 연봉을, 내가 살아가는 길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그거 없이도 내 인생은 아름다운 겁니다. 자, 이 일을 하게 될 때에 계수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숫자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이거를 충동하는 사탄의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숫자라는 건 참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환자가 자기 수치를 알아야 되지요. 고혈압이다, 저혈압이다, 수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 자기 당뇨 수치 아주 중요하죠. 목숨과 관계된 일인 겁니다. 그런데 그 계수하는 건 나쁜 게 아닌데 여기에 사탄이 충동질을 한 겁니다. 이걸 가지고 다윗이 교만에 빠지도록 내 힘, 내 능력, 내 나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교만해지도록 충동질을 한 거예요. 결국 그로 인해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 브엘세바는 최남단이고요. 단은 이 북쪽입니다. 남쪽에서 북쪽까지 또는 한라산에서 백두산까지 그렇게 전국을 다니며 계수, 숫자를 조사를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우리 안에 종종 충동질을 합니다. 계수하는 건 문제가 아니에요. 성경에 얼마나 군인들 숫자가 많이 나옵니까? 셀 수 있어요. 근데 그 결과는 뭐예요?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하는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것이 남아야 되는데 여기엔 누가 남습니까? 항상 사탄이 충동해가지고 내가 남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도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거기에 사탄이 충동질하면 심각한 일들이 되는 겁니다. 3일 동안 모두가 전염된 것처럼 여러분, 사탄이 우리 가운데 교회 속에서 충동질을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는 그러한 전염병이 퍼지게 되는 거예요. 우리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사소하게 보이는 것에 이 사탄이 충동질 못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인내할 줄 알게 하시고 사랑하고 이해할 줄 아는 마음을 주옵소서라고 하며 기도하시는 우리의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이 인구조사를 합니다. 근데 그로 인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하나님, 숫자 세는 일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탄이 충동질을 하니까 너무나 많은 영혼들이 죽는 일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도 우리 안에서 교회 가운데서 충동질하는 사탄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을 충동질합니다. 또 내가 사탄 역할을 해서 다른 사람들을 충동질하기도 합니다. 주님, 우리의 중심을 붙잡아 주시고 사탄의 이런 충동질로부터 시험에 들지 않으며 깨닫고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